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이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게 돼지감자 싹이 이렇게 있길래 차를 세워놓고 서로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. 오, 미끄러워. 이건 뭐야, 새파란 거? 감자인가? 같이 한번 들어가서 돼지감자가 있는지 없는지 오이 캐 보겠습니다. 우와, 쑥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. 우와, 쑥 봐. 우와, 짜짜짜, 돼지감자가 맞나? 어떤가? 한번 큰 거로 캐야지. 감자가 굵은데 이거 한번 파볼까? 돼지감자 맞나? 맞나 어쩌나? 아닌가? 아, 돼지감자 맞은데? 아유, 짜러. 자러. 이 싹은 큰데. 어휴, 어휴. 이봐, 이봐. 감자야 나와라. 어머나, 웬일이야. 아니, 감자가 이렇게 잘 돼야. 땅은 엄청 좋은데 이렇게 자네? 응? 곱지도 않고 희한하게. 우와, 웬일이야? 없네. 이렇게 깊이 깊이 파도 없네. 어머나. 아니, 싹은 있는데. 아휴, 내가 큰 대공을 캐봐야지. 야, 야, 어디 파보자. 파보자. 보자, 보자. 달리나 안 달려. 어, 이거 이제 조금 큰 거 나왔네. 아휴, 큰 거 나왔죠. 하나 나왔네. 큰 게 주렁주렁 달리는데 희한하게 안 달리네. 응? 뭐 그거 하나고 없어 또. 하나 달리고 말았네. 요게 뭐야, 요게. 아이고, 어디 봅시다. 아이고, 요게 뭐야. 벌써 싹이 다 내렸네. 나올라고. 돼지감자가 땅속에서 나올라고.
어디 봐. 아이고, 이게 뭐야, 이게. 응? 아니, 어찌 이렇게 안 달리지? 아이고, 젠젠하니. 이게 뭐야. 아유, 짜러. 그 신기하게 감자가 안 달렸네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봐보자. 돼지 감자가 이렇게 크질 않았어. 응? 땅이 안 좋아서 그런가? 땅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요게 뭐야, 요게? 응? 아이고. 이거 큰 거 하나 찍었네. 어디 봐. 에이, 이게 큰 놈인데 하나 찍었네. 우와. 뱀이 다니는 거 뱀꾸녕. 아유, 갈대인가? 갈대. 갈대가 싹이 싹 나온 거 보여드릴까요? 갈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갈대. 아, 완전 봄이. 아유. 이제 그만 캐고 담아가지고 가야지. 아, 이만큼 캤어, 그래도. 아. <laughs> 우리 엄마가 또 그걸 또 어디 가서 캐왔냐고 또 그러시겠네. 아휴, 흙이 많아.
그래도 조그만 거라도 꽤 많이 캤네. 조그만 거라도. 얘도 이렇게 캤어도요. 또 봄에 여기서 엄청 많이 나와요. 새끼들이. 우리 엄마가 깍두기 담아서 잘 잡수시네. 깍두기. 물김치 담고 깍두기 담고. 우리 엄마가 좋아하시는 거 이거. 됐어. 이렇게 많이 팠는데. 아. 집에 와서 깨끗하게 흙을 씻어냈습니다. 이렇게 자라요. 크지가 않고. 아유, 뭐 먹을 게 있어. 요런 거를 좀 요런 게 깨물어 먹을 게 있지. 요게 뭡니까, 요게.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. 아유, 어쨌든 양쪽 팔 다 가시에 긁혀가면서 캐온 돼지 감자입니다. 팔뚝에, 양쪽 팔뚝에 상처가 엄청났어요. 이거 캐느냐고. 힘들게 캐왔습니다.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들 하세요. 감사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싱싱해. 너무 싱싱해요. 맛있어요. 사각사각하니 단맛이 나면서 아주 부드럽고 군것질로 딱입니다.